그냥 하면은 이 액이 안 들어간다고 속으로 이렇게 기어 나오지는 않아.
네. 네. 이거는 이제 크랙이 깊은 거, 깊어서 이렇게 쏘면,
거의 뭐 바깥에 하고 뚫렸다고 봐야 돼, 이거는 내가 볼 때.
아, 이 정도 진단은?
그러면
이쪽하고 좀 다르네요. 여기는 이제 좀,
여기도 마찬가지고, 여기는 건물이, 여기도 지금 이런 데 보면 여기서 쐈는데 여기서 나오잖아.
네, 네,
여기서 쐈는데 여기서 나오고, 이거는 여기가 여기하고 한 요만큼이 뚫려 있는 크랙이 저 안까지 쫙 가 있는 거야.
네,
이게 미장만, 이게 겉에가 이렇게 미장이거든요, 이게.
네,
우리가 박는 거 한 요만큼 들어가거든?
네,
얘는 그냥 겉에만 미장을 하는 거야.
네,
이렇게 미장을 막 이렇게 두껍게는 안 할 거 아니에요, 그죠?
네,
이 골주가 크랙한 거는 이렇게 이런 거는 지금 속은 안 간 거야.
네, 네,
얘는 여기서만 나온다고 쏘면은.
네,
근데 얘 같은 경우는 저 속까지 들어가서 거기서 기어 나오는 거예요, 여기로.
네, 음,
크랙이 깊은 거, 낮은 거. 그렇다 해서 다 똑같지는 않아.
네, 네,
어떤 건 들어가고 어떤 건 안 들어가고 그래, 이게.
네, 예, 구멍을 뚫었어도, 음,
액이. 크랙이 없으면 안 들어가, 이게. 들어가지를 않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도 마찬가지.
네, 이거는 들어가지 않은 거, 네,
예. 저거는 크랙이 들어가는 거고.
네, 여기는 거의 뭐
예, 크랙이 깊은 거고.
저번에 공사했던 거기보다는 얘가 그래도 좀 덜 있는 것 같고,
거기가 5군데 했잖아요. 원래 거기도 3군데 했었는데 5군데 했잖아.
예. 여기는 지금 어제 그 벽 갈라진 부분 여기다가 인젝션 쏘고 그 다음에 예, 요거는 마르기 전에 마감해도 되는가요? 이렇게?
너무 커가지고 여기는.
아, 구멍이 너무 커서.
예, 구멍이 너무 커서 상관없어요.
예.
예.
그러면 여기도 인젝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퍼티 하신 거죠?
예, 그렇죠. 예. 그리고 또 만약에 여기서 기어 나오면 이런 식으로 이제 만약에 그럴 때는 기어 나온단 말이야.
네. 네.
그럼 이제 긁어내고 다시 또 하는 거야.
네.
이걸 긁어내고서 만약에 내일 하게 되면 그냥 긁어내고.
요것도 상당히 좀
예.
깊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.
그렇죠.
여기는 이제 중간에 얘는 이제 깊지 않고, 네, 이제 좀 알겠네요.
이건 깊지 않은 거고. 딱 봐도 깊지 않고. 예.
이쪽은 어떤가요?
여기도 깊죠. 여기도 깊은 거죠, 이게.
이렇게 기어 나온 거는 좀 깊다고 봐야 되는 거고.
예. 예. 왜냐면 지금 왜냐면 여기다가 보양을 해서 이쪽이 없는 거고, 예, 엄청 많이 나왔어요, 이것도.
네. 아, 보양을 해서. 네, 어제 다 보양을 하고 퇴근을 하셨죠?
예. 예.